이거 뭐 크리스마스야 형? 어, 유튜브 형님 채팅 쳐보세요. 혹시 뭐 크리스마스예요 팀이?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이백 조 갔다가 맨유 못 가요. 예, 맨유 못 간다고. 힘들어요. 이거 곧 있으면 산타크로스 와가지고 팀 파괴시킬 것 같아요. 아니 진짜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베컴도 이거 언제적 건데 거의 진짜 조선 왕조 태조 이성계가 쓰던 거야. 응? 태조 이성계가 쓰던 거니까 이런 건 쓰지 말고 형, 차라리 이자본이면은 다른 걸로 넘어가시는 게 맞아요. 예, 맨유는 고자본 아니면 효율 안 나와요. 팀갈 하셔야 돼요. 차라리 유벤투스 아까 그 본주님 봤죠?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삼백 조는 유벤투스 팀은 선택을 잘했는데 저는요 유벤투스보다 리버풀이 좋다고 계속 얘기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우선 센백 라인이요 리버풀이 훨씬 잘 나와요. 그리고 트레제게는 얘가 생제가 됐어도 의미가 없어. 앞으로 좋은 애들이 계속 나오잖아. 얘보다 좋은 애들이 계속 나오니까요. 저는요 이렇게 가실 거면은 공미에 앙리도 안 어울려. 얘는 톱이잖아. 어, 얘는 톱이기 때문에 차라리 팀 가라는 게 맞아. 리버풀 가세요 차라리. 지금 페페레이나 구매돼. 어? 지금 나도 이거 갱신 잡고 있거든? 페페레이나 구매돼. 구매되니까 이거 갱신 잡아가지고 이거 구매한 다음에 리버풀 가시는 게 훨씬 나아요. 이게 훨씬 잘 나오잖아. 그래서 리버풀 가라고 하는 거야. 괜히 리버풀 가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똑같이 십 조잖아. 근데 성능이 얘가 더 잘 나오잖아. 야, 삼백 조 인테르에 윙어의 애슐리 영은 또 뭐야 이거는? 어? 이거는 굳이 산체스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방금 맞췄어? 아, 진짜 방금 팀 맞춘 거야 이거를? 진짜 지금 방금 맞춘 거야? 어, 바로 팔면 될 것 같은데요. 레벨 일이라고 얘기하시잖아요. 예, 레벨 일이니까 바로 그냥 그대로 파시면 될 것 같은데요. 다 지금 풀백식으로 쓰고 있거든. 어, 얘네가 여기 올 필요가 없어요. 예, 무조건 윙어는 바꿔주셔야 돼요. 예, 무조건. 그리고 안조모는 잘 만들었네. 이거는 형, 나는 이거 생각해봐. 튀람은 이건 호불호가 갈려. 이건 호불호가 갈려가지고 이건 형이 써보고 윙어만 바꿔줘. 이 두 개만 바꿔주면 될 것 같아. 여기는 비피를 조금 더 투자를 해줘야 돼. 뭐 샤키리, 폴리타노, 산체스 많잖아. 이거 가시면 돼요. 천오백 조? 아, 뭐야?
아니 이 형은 이거 어떻게 붙여 이거를? 치차리토는 봤는데 와 이거는 좀 약간 개지린다. 약간 옛날에 맨유 출사르 때 챔스 있잖아. 미넨이랑 했었을 땐가? 미넨이랑 했었을 때 역전했잖아. 와 그때 그 감성인데. 야 이렇게 하는데도 급여 남아. 형 근데 숨이 좀 올려. 얘는 실사용 안 되니까 빼버리고 여기에 숨이 큼지막한 거 하나 가면 not bad 할 듯. 이건 수미만 올리면 되겠다. 자, 제가 본 레알 중에요 제일 썩어 빠진 레알이에요. 제가 본 팀 중에 제일 쓰레기 쓰레기 개 쓰레기 팀이에요 진짜로. 예, 이렇게 레알 가시면 개 빡칩니다. 아 소금 갖고 와봐. 모니터에 소금 뿌리게. 아 안되겠어. 아 모니터에 소금 좀 뿌리게. 소금 좀 갖고 와보세요. 푸스카스가 좋더라고요. 아니 씨부레 좋아봤자 뭐 얼마나 더 좋아요. 짝발 삼짜리가. 아니 짝발 삼인데 뭐가 좋은데요 도대체. 여기에 뭐 라울 받고 뭐 카를로스 뭐 카마빙가 육화짜리 박으면 뭐 형이 뭐 뛰어 어디야 지금. 아니 이러니까 포르에 월클 있잖아. 그리고 라울 칠카도 이거 물량 풀릴 때 또 떨어져. 빠찡코나 페이백 물량 풀릴 때 또 떨어지니까 이거는 팔고 다른 팀으로 가는 게 맞아요. 제가 본 팀 중에서 제일 최악입니다 진짜. 백삼십 조예요. 요즘에 백 조에서 이백 조 구단가치 많잖아요. 백 조에서 이백 조 구단가치 많거든요. 그러면요 스페인 잘 나옵니다. 자 톱에 부트라게뇨. 이 정도면 성능 잘 나오죠 톱에. 그리고 공미에는 짝발이긴 하지만 가성비가 잘 나와요. 아스파스. 아스파스 가시면 되고, 예, 얘도 십 조밖에 안 하고 얘도 십 조밖에 안 해. 근데 양 윙어 공격수가 십 조 대비 가성비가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수미에는 로드리. 이거는 토츠 나왔었을 때 구매도 괜찮은데 이것도 잘 나오고요. 파레오 팔카. 자 공격대죠. 그리고 수비 스탯도 not bad. 예, 그래서 파레오 괜찮고, 쌤백에는 라포르트. 이 정도 속가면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자본 가치가 높은 게 아니라 저자본이라서 이 정도면 not bad인 거예요. 구단 가치가 높은 게 아니잖아. 그래서 쌤백은 이 정도만 쓰셔도 not bad 잘 나옵니다. 풀백은 속가 잘 나와. 수비 때 잘 나와. 좋습니다. 풀백도 이렇게 가주시면은 not bad 하고요. 골키퍼는 예를 들어서 카시아스 갈 거다. 그럼 카시아스 가시면 되고, 아니면 풀백을 내리거나 여기에서 수비 라인을 하나 내려가지고 골키퍼는 더 급여를 올려주셔도 not bad합니다. 그래서 골키퍼를 만약에 바꿀 거다. 풀백 좀 내리고 로드리 빼고 다른 거 수비 넣으시고 골키퍼를 올리시면 돼요. 웬만해서 백 조에서 백오십 조까지는 스페인으로 가시면은 좋습니다. 인테르 좀 한번 짜보자. 형 어때? 급여 남는 거는 어차피 로페 때 급여가 올라가니까 거기서 급여 합산해가지고 골키퍼 올려줘도 괜찮고.
나는 자본을 조금만 올린다 그러면 여기 윙어로 올려주고 싶어. 에토를 내릴 게 아니라. 아니, 풀백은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예, 나중에 올려도 늦지 않아요. 이 정도만 해도 나쁘지 않아요. 마이콩이랑 차라놀로 금카를 못 쓰잖아. 예. 투블란치에 차라놀로랑 마이콩이 좋은 건 알죠. 근데 안 되니까. 뭐 캄비아소 쓰고 싶다고 얘기하셨으니까 캄비아소 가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가시면은 사백, 삼백팔십 조 나와, 구십 조. 급여 남는 거는 나중에 급여가 올라갈 거야. 곧 있으면. 거기서 라두로 올려주시면 나 배달 때. 어, 무조건 급여를 채울 필요는 없는 거잖아. 예, 저는 이렇게 추천할게요, 주인분. 그리고 만약에 뭐 내가 형이 여유가 된다. 여유가 된다 그러면 이렇게까지. 나중에. 나는 백조로 갈 거면 네덜란드 국대 가는 거 어때? 자, 톱이 얘가 좋은 거를 쓰고 싶으면 돈이 더 들어가. 그래가지고 윙어는 각포랑 말론으로 가야 돼. 짝발 사면 나쁘지 않잖아. 이 정도면 성능 잘 나오는 거야. 수미 라인에 이렇게 가주시고요. 아, 수비 스탯 높죠? 예, 충분히 좋습니다. 그리고 센백 라인에 이 정도면은 최고 가성비. 십 조대 애들인데 스탯이 이렇게 나와. 이거는 돈프린스랑 고민해 보시면 돼요. 그리고 풀백 라인도 지금 보시면은 다 엄청나게 빨라요. 그러니까 이게 풀백을 내가 프림퐁을 내려주고 싶은데 내릴 필요가 없는 게 왜 그런 줄 알아? 저자본의 장점은 뭐냐면 고급여 키퍼를 쓸 수 있다는 게 제일 장점이야. 근데 풀백을 이렇게 좋은 애들 쓰잖아? 그러면은 수비할 때 훨씬 편해요. 아, 근데 요 미패부터가 형, 형 혹시 사무라이예요? 호동이 형 뭐 사무라이 좋아하세요? 아니 미패부터 개짜치는데요, 거짓말 아니라. 그리고 지단에다가 이거는 형 거의 이제 한 이 년 전 레알이야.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가실 거면 차라리 차라리 리버풀 가시는 게 더 좋아요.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리버풀 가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그냥 어거지로 레알 짜려고 하지 말라고.
Nope.
이건 레알 마드리드가 아니야. 그냥 순두부 팀이야. 순두부 팀. 알겠어? 그리고 미패 제발 이딴 거 하지 마시고요. 혹시 본주님 게이 아니시죠? 막 남자 좋아하고 막 비누 좋아하시는 거 아니죠, 본주님? 예, 이거 괜히 오해합니다. 이런 미패 쓰시면 그 오해하니까 절대 이런 미패 쓰지 마세요. 알겠죠, 본주님? 리버풀 빨리 짜드릴게요. 아, 근데 대충 짜는 게 아니야. 리버풀은 진짜 좋아가지고 금방 짜요. 러쉬는 무조건 더블유비 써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어. 아, 근데 고급여 쓰면 좋은데 자본이 높잖아. 그래서 힘든 거야. 이거를 내릴 수밖에 없어, 그러면요.
형이 칠백삼십 조라 그러면 여기서 엘디 쓰고 있다가 엘디 쓰고 있다가 엘이로 가면은 되긴 해요. 이런 식으로. 우선 이렇게 맞추고 급여 올라가잖아. 골키퍼만 바꿔. 지금은 성능이 좋아. 이거 갖다 성능 탓하면은 형 있잖아. 형 손가락을 내가 기부스를 해줄게요. 우선은 더블유비 러시랑요, 넘버 세븐 달글리시가 성능이 어떤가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아요. 왜 그러냐? 요즘에 리버풀 너무 좋습니다. 형들도 아시겠지만 리버풀이 끝장이에요. 왜? 너무 잘 나와. 수미도 완벽하고 윙어도 완벽하고 공미, 톱, 센백 그냥 뭐 말할 게 없어. 요즘에는 인테르랑 리버풀 팀 컬러가 진짜 많이 합니다. 상대방은 모먼트 육화야. 예, 근데 사이드 자꾸 뚫으려고 하지 마. 안 된다니까. 자, 반다이크 갖다가 크로스 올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안 되겠죠. 살짝 접어주고 스루로 쫙 찔러주고 그 다음에 반대편 비면은 바로 달글리시까지. 이게 움직임이 좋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자, 달글 속가. 와, 뭐야? 속가는 잘 나와요. 속가 잘 나옵니다. 체감은 약간 좀 둔한 것 같긴 한데 잘 나와. 자, 러쉬 어딨지? 러쉬, 러쉬, 러쉬 반대편 비었어요. 러쉬 헤딩. 요! 좋은데 헤딩? 달글이 속도는 빠르거든? 봐봐. 이런 속도는 빠른데 꺾을 때 이런 드리블 여기서가 너무 무거워. 여기서가. 이런 게 러쉬가 훨씬 나아. Cutback 바로. 그러니까 이거 봐. 러쉬가 움직임이 좋으니까 cutback하기가 되게 좋아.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